스톰사의 척벅이란 루어입니다. 이 컵으로 물도 밀어내면서 popper 역할도 하면서 좌우 워킹도 또 나오는, 그리고 rattle 소리가 상당히 좋아요. 그래서 멀리 있는 배스들도 유혹하기 좋습니다. 그리고 제가 배스낚시 한 지가 거의 삼십 년째 좀 있으면 돼가는데, 제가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이 루어는 있었어요. 그 어느 정도 검증이 된 루어이기 때문에 삼십 년 동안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루어입니다. 이 이름하여 척벅이죠. 아주 명기죠. 낚시 좀 해보셨다는 분들은 이 루어는 분명 기억하실 겁니다. 이 제품의 특징은 popper도 되면서 워킹도 나오는 pencil bait도 역할도 합니다. 그리고 뒤에 털, 반짝이는 털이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배스를 유혹하기 아주 좋습니다. 자, 스톰사의 척벅입니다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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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어우! 그렇지. 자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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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완전히 빅배스입니다.